안녕하세요. 자영업 팩토리입니다. 백종원 대표가 상생을 위해 대규모 할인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그중 이 빽다방 아메리카노 오백 원은 시장에 큰 이슈가 됐습니다. 매출 증가에 긍정적인 면도 있었지만 첫 대규모 할인 행사의 경험으로 가맹점주의 피로와 이 아르바이트 비용 문제 등을 새로운 문제로 직면하게 됐습니다. 이제 할인하다 망한 기업들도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우버가 중국에서 무제한 할인만 하다가 결국 이제 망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 단기 프로모션, 그 정말 상생일지 아니면 재앙의 시작일지 한번 이 영상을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례를 보면서 이 예비 창업자분들이 그 좋은 인사이트를 얻어가길 바랍니다. 이제 단기 행사로 매출이 올라가면 뭐가 좋을까요? 이제 맞습니다. 이 행사 기간에는 당연히 매출 그래프가 이제 우상향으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세금 문제가 조금 이제 복잡한 부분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전 이제 외식업 회사를 다닐 때 이제 할인 행사 비용 이제 문제에 대해서 가맹점주와 좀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 할인 행사 비용 지원을 이제 본사에서 본부에서 다 이제 세금 문제로 가져갈지 아니면 가맹점주의 매출로 합산해서 이제 처리할지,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이제 전문 세무사분들께서 가이드를 정해주시겠지만 이제 가맹, 지금 뭐 더본코리아 가맹점주님들도 지금 바쁜 상황이라 그것까지는 고려하지 못하겠지만 이제 본부와 협의할 때 이 세금 문제에 대해서도 정확히 가이드를 짚고 넘어가는 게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할인 행사를 시작하면 이제 갑자기 손님이 몰립니다. 이 더본코리아 할인 행사 초기에 했던 이제 우동이나 이런 기타 브랜드들은 큰 이-, 이제 고객 몰림이 크진 않았는데 역시나 이 오백 원 빽다방 아메리카노 할인은 엄청나게 손님이 몰렸습니다. 근데 과연 이게 좋은 일일까요? 그러니까 분명히 매출이 오-, 올라가는 거는 긍정적이지만 아마 더본코리아도 이 인력 이슈 문제까지는 고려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갑자기 몰리는 주문, 주방 인력, 아르바이트 부족, 이제 초과 근무와 단기 인건비 증가, 이 부분까지 고려하지 않고 이 오백 원 할인 행사를 진행했기 때문에 앞서 뉴스처럼 가맹점주님이 쓰러지게 되고 이제 아르바이트생의 엄청난 불만들과 또 고객들은 이제 이렇게 손님이 몰, 이제 점주가 손님이 몰릴지 몰랐기 때문에 이렇게 손님이 계속 한참 기다리는 이제 고객 불만까지, 이제 결국에는 서비스 품질 저하, 리뷰 악화, 단골 이탈, 이런 이제 최악의 상황도 이제 발생할 수도 있, 지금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단기 유인만 보면 성공 같지만 이제 브랜드 신뢰를 깎아놓는 경우가 이제 대부분입니다. 이게 상생이라고 하는데 이제 아마 분명히 더본코리아 가맹점주 이제 몇 분 입장에서는 의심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거 지금 더본코리아가 매출이 하락하는 상황에 이 상생안을 했다. 그런데 결국에는 유통기한 임박 재고를 이벤트용으로 해서 가맹점주에 밀어내는 게 아닌지, 이런 상황에서 혹시 가맹점주 매장에 그 유통기한 임박한 상품이 들어온다고 하면 아마 분명히 점주들은 이 부분에서 신뢰가 깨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 역시 이제 이 소문이 이제 외부에 노출됐을 때 이거 진짜 상생이야? 아니면 본사 재고 처리 아니야? 이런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글로벌 케이스를 한번 보시죠. 우버는 어떻게 망했을까요? 외식업체와 좀 사례가 다르지만 우버는 초기 이제 중국 점유율을 높이려고 탑승객 요금 이십오 퍼센트를 할인을 했고 그 운전자 수수료를 영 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근데 계속 이제 이런 할인 행사를 하다 보니까 탑승이 늘어날수록 손실이 커지는 구조가 됐고, 이천십오 년 상반기에는 그 행사 비용만 칠천이백만 달러를 이제 비용을 집행을 했습니다. 결국 손실이 십억 달러가 됐고 이천십육 년 이제 중국의 디디 추싱에 이제 매각이 된 사례가 있습니다. 결국 이 과도한 할인은 그 점유율은 늘릴 수 있어도 그 재무 구조를 거의 박살냅니다. 또한 빽다방이 계속 이렇게 할인을 했을 때 결국 이 인근 커피숍도 초기에는 가만히 있다가 지속적인 할인으로 이제 매출이 빠지는 구간이 왔을 때 결국에는 이제 서로 이제 치킨 게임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빽다방만 이제 잘 나가는 게 아니라 옆에 있는 브랜드도 같이 이런 할인 행사를 하기 때문에 그 시장이 다 이제 꺾일 수 있는 그런 위험 상황도 이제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단기 할인 행사가 실패한 건 아닙니다. 이제 아마존 프라임데이라고 해서 아마존은 그 사십팔 시간 안에 십사조 원 매출을 일으킨 사례도 있고요. 꾸준히 반복적으로 아마존 프라임데이를 진행하고 나니까 고객은 이제 소비자가 이제 그 아마존 프라임데이에 참여해야겠다는 이 습관화를 가지게 됐습니다. 이제 쿠팡 벙글데이도 비슷한 사례이고, 결국 이 브랜드들의 공통점은 그 단기 이벤트를 이제 구조화했다는 겁니다. 이제 예를 들어 몇 월 며칠 어떤 행사 정확하게 픽스하고 이 행사를 진행하다 보니까 이게 꾸준히 이제 매출 상승으로 일어나는 효과를 이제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결국 단기 할인 행사는 그 마케팅 도구일 뿐 전략이 아닙니다. 결국 백종원의 할인 행사도 반짝으로 끝나면 이 신뢰가 끝나고 맙니다. 더본코리아 이제 마케팅 팀도 분명 이 부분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 것이라고 이제 생각되고 있습니다. 결국 제대로 하려면 육 개월 이상 반복되는 구조가 돼야 되고 예측 가능한 정기 이벤트가 돼야 됩니다. 특히 마지막으로는 궁극적으로는 이디엘피 전략으로 신세계에서 운영하는 노브랜드의 이제 방향성인데요. 이 부분도 이제 실제 프랜차이즈 업계에서 잘 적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진짜 상생은 이 할인이 아니라 신뢰와 이제 구조로 이제 완성됩니다.
이번 더본코리아의 그 빽다방 아메리카노 오백 원 할인, 이 부분은 분명 다른 프랜차이즈들이나 자영업자분들께 좋은 이 케이스 스터디가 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정말 빽다방 매출이 우상향할지 유지할지 아니면 반짝 효과로 끝날지 이 부분도 한번 끝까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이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혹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인 전략을 하시는지, 어떻게 운영하고 계신지 좀 사례가 있으시면 댓글로 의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